H1. 자, 보겠습니다. 자, P하고 H1이 있는데요. H1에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자, P가 나타나고 사라지는 이 효과를 적용을 해주고 싶습니다. 자, 근데 지금 안 보이는 상황에서 나타나게 할 거예요. 자, 그럼 안 보이는 상황이라는 거는 이 P에다가 우리가 CSS로 무슨 작업을 하겠죠. 그죠? 그죠? P에서 안 보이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럼 스타일에서 뭐 세 가지 방법으로 저 P를 안 보이게 할 수가 있는데요. 자, P에다가 제일 기본적인 거는 display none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display none 해주면 P가 사라져요. 그죠? 자, 우선 설명을 듣고 타자 칠 시간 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뭐가 있냐면 visibility hidden이 있어요. 그죠? 자, visibility hidden도 안 보입니다. 그죠? 자, 세 번째 방법은 opacity가 있어요. 0. 그죠? 자, 이렇게 해주면 안 보여요. 자, 근데 이 세 가지 display none, visibility hidden, opacity 0 이 세 가지 중에 요 show부터 fade까지 적용이 되는 애는 누구냐? display none이 되겠습니다. 자, 얘네 세 가지 다 안 보이는 효과긴 하지만 display none인 녀석을 활용해서 우리가 이 9가지 애니메이션, 저수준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fade in, fade out. 자, fade in과 fade out. 자, 이거는 사라지기, 자연스럽게 나타나기, 자연스럽게 사라지기.
보이죠? 자, 요렇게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효과. 자, 그리고 fade in과 fade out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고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효과고, slide down과 slide up은 위에서 내려오면서 커지고 위로 올라가면서 작아지는 효과가 slide down, slide up. 그 다음에 show하고 hide는, 자, show하고 hide는 fade하고 slide가 거의 섞여 있다고 보시면 좋겠어요. Fade 효과와 슬라이드 효과가 섞여 있을 때 우린 show, hide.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거 slide down, 밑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사라지는 거 slide up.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거 fade in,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거 fade out. 자, H1에 hover를 했더니, 자, hover는 enter와 leave가 두 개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function이 몇 개가 필요하다? 두 개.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이렇게 만드시면 된다고 했어요. Function을 두 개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enter의 실행 명령, 여기다는 leave의 실행 명령을 넣으시면 돼요. enter의 실행 명령은 뭐였어? P가 나타나는 거였죠. 그죠? 그래서 slide down. 자, 여기는 P가 사라지는 명령이기 때문에 slide up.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그랬죠? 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자, 하나의 이벤트, hover라는 이벤트 하나로 두 개의 명령을 동시에 실행시킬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얘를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얘보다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자, slide down과 slide up을 번갈아 실행시키는 애가 slide toggle이라고 그랬고요. 그죠? Fade in과 fade out을 번갈아 실행시키는 애가 fade toggle이라 그랬고요. Show와 hide를 번갈아 실행시키는 애가 toggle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hover 이벤트를 한 번만 쓰셔도, function을 한 번만 쓰셔도 여기에다가 우리가 slide down 대신 slide toggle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slide down과 slide up이 번갈아 실행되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고요. Slide toggle 말고 또 뭐 있죠? Fade toggle은 나타나고 사라지는 효과가 번갈아 실행이 됩니다. 나타나고 사라지는 효과. 그 다음에 그냥 toggle은 show와 hide가 번갈아 가면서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자, 밑에 설명도 나와 있기 때문에 자, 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toggle이 들어간 애들과 hover는 궁합이 잘 맞습니다. 오케이? 자.